안녕하세요. 에이스의 메인 퍼포먼스 WOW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잘 지내셨나요? 혹시 조금 전에 공개된 제 컨셉 photo 보셨나요? 여러분들께 저희 컨셉 photo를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왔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믿기지 않네요, 아직도. 이제 데뷔까지 4일 남았는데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게 설렘도 그리고 긴장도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아직도 심장이 뛰고 있어요. 안녕. 데뷔하고 나면 여러분들께 저희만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되고 정말 행복한데요. 다음 주죠. 5월 23일? 5월 23일 날 발매되는 저희 첫 데뷔곡 선인장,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좋은 모습 그리고 항상 열심히 하는 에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정오에 공개될 컨셉 photo도 많은 기대 그리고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에이스의 메인 퍼포먼스 WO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